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걸음을 인도하셔서 주님 전으로 나올 수 있게 하시고 또 이 시간을 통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과 길을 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대로 우리가 길을 걸어가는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이십일 장입니다. 오백이십일 장, 통일 찬송가는 이백오십삼 장입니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문은 참 좁으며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 길은 참 험하니 우리 몸에 지워 있는 그 더러운 죄짐은 한없이 벗어놓고 힘써서 들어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이 세상에 많은 사람 큰 문으로 들어가 넓은 길로 갈지라도 멸망으로 끝나니 세상 헛된 부귀영화 모두 내어버리고 주의 말씀 순종하여 그 생명길로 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구원의 문 열렸으니 주의 공로 힘입어 주저 말고 들어가서 생명길로 갑시다.
구원의 문 닫힌 후엔 들어가고 싶으나 한 번 닫힌 구원의 문 또 열려지지 않으리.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아멘. 사무엘상 이십팔 장 십오 절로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이십팔 장 십오 절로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불러 올려서 올려서 나를 성가시게 하느냐 하니 사울이 대답하되 나는 심히 다급하니이다. 블레셋 사람들은 나를 향하여 군대를 일으켰고 하나님은 나를 떠나서 다시는 선지자로도 꿈으로도 내게 대답하지 아니하시기로 내가 행할 일을 알아보려고 당신을 불러 올렸나이다 하더라. 여호와께서 나를 통하여 말씀하신 대로 내게 행하사 나라를 네 손에서 떼어 네 이웃 다윗에게 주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너와 함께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리니 내일 너와 네 아들들이 나와 함께 있으리라. 여호와께서 또 이스라엘 군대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리라 하는지라. 그 여인이 사울에게 이르러 그가 심히 고통당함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요종이 왕의 말씀을 듣고 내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왕이 내게 이르신 말씀을 순종하였사오니 사울이 거절하여 이르되 내가 먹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그의 신하들과 여인이 강권하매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서 일어나 침상에 앉으니라. 사울 앞에와 그의 신하들 앞에 내놓으니 그들이 먹고 일어나서 그 밤에 가니라. 아멘. 어, 다윗은 사울의 추격을 피하기 위해 블레셋 가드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에게 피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 어, 사울도 더 이상 다윗을 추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얼마가 지난 후 블레셋이 이스라엘과 싸우기 위해 군사를 모으고 있다 하는 그러한 소식을 사울이 듣게 됩니다. 블레셋, 어, 블레셋도 블레셋이지만 또 그 블레셋은 다윗도 속해 있다 보니 사울에게 그 싸움은 너무나도 큰 부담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그 싸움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거룩한 전쟁인지, 그 싸움에서 자신이 승리할 수 있을지에 대해 알고 싶어 하였습니다. 그러나 더 이상 하나님은 꿈으로도 사울에게 말씀하지 아니하셨고, 또 우림을 통해서 제사장에게 신탁으로도 알려주지 아니하셨고, 또 이 사무엘이 죽었기에 선지자를 통해서도 또 그러한 것들을 사울에게 알려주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사울이 택한 방법이 바로 신접한 여인을 통해서 사무엘을 불러내는 것이고, 그 사무엘을 통해 그 싸움에 대해 알고 싶어 합니다. 율법에는 신접한 자들을 철저하게 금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울은 예전에 신접한 자들을 쫓아내었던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그 신접한 여인을 찾아 사무엘을 불러 올리기를 구하는 행위, 이것은 마치 개가 그 토한 것을 다시 먹는 것과 같은 역겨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사울이 이와 같은 행위를 하는 것은 그가 얼마나 타락했는지를 알 수 있고, 또 그가 정말 갈 때까지 갔구나 하는 것을 우리는 이 장면을 통해 느끼게 됩니다.
그러나 또 이 장면은 우리로 하여금 참으로 복잡한 마음을 갖게 합니다. 신접한 여인을 통해 이미 죽은 사무엘이 등장한다는 것은 참으로 어처구니도 없고 또 이해하기도 힘든 그러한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장면을 볼 때 신접한 여인에 의해 등장하는 사무엘에게 집중, 집중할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하면서까지라도 이 사울이 의지할 것이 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죽은 사무엘을 찾는 것밖에 없는 그 처지가 어떠한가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고 그 사울의 그렇게밖에 할 수 없는 그 처지에 우리가 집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불려 올려진 사무엘에게 사울은 그 싸움에서 자신이 어떻게 해야 할지를 묻습니다. 그랬을 때 사무엘은 이미 하나님께서 너를 버려 너의 대적이 되셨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내 나라를 다윗에게 주었고 또 너는 아말렉을 멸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전쟁에서 너와 네 아들들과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게 될 것이라는 그러한 신탁을 듣게 됩니다. 즉 이것은 이 사울에게 사형 선고가 내려진 것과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방법이 어찌 되었던 사울은 이 소정의 목적을 달성하게 됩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가 앞으로 당하게 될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어떻게 될지가 궁금했는데 그에 대한 분명한 대답을 확실하게 얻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대답은 사울이 전혀 기대하지도 않았고 바라지도 않았던 대답이었기 때문에 그는 너무나도 큰 충격과 두려움에 휩싸이게 됩니다. 그러면서 지금까지 그에게 쌓여있던 피로와 두려움과 충격 때문에 그는 땅에 꼬꾸러지게 되었다고 말씀은 기록합니다. 그리고 이십 절에 그가 하루 밤낮을 음식을 먹지 못하였다고 기록하는 것을 통해 그가 얼마나 다급하게 그곳으로 달려왔는가 하는 것을 우리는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에 대해서는 대적하고 있는 사울, 그가 신접한 여인을 찾아오는 그 일에 대해서는 얼마나 진심을 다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 사울을 신접한 여인은 오늘 말씀을 통해 보았을 때 그에게 음식을 대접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사울 주위에는 기껏 그러한 사람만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으로부터 떠나고 자신을 위해 충성을 다하던 훌륭한 신하를 죽이려 드는 그런 자 옆에 기껏 남아있는 사람은 신접한 여인뿐입니다. 즉 우상 숭배하는 자가 사울 옆에 남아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 자와는 함께 해서도 안 되고 함께 음식을 먹어서도 안 되지만 사울은 그 신접한 여인이 차려준 음식을 함께 식사하게 됩니다. 함께 식사를 한다는 것은 한 공동체가 되고 하나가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도 주일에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둘러앉아 식사하는 것이 믿음의 한 공동체로 함께 식사하며 교제를 나누는 그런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믿음 안에 하나다라는 것을 우리가 느끼고 깨닫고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장면은 이제 사울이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 우상 숭배자가 되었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사무엘을 통해 그 싸움에서 자신과 그의 아들들 그리고 이스라엘이 넘겨지게 될 것이라는 말을 들은 후이기 때문에 이 식사는 어쩜 사울의 최후의 만찬이 되기도 합니다. 참으로 초라하기 그지없는 모습입니다. 한 나라의 왕이었던 그가 하나님의 명령을 떠나고 하나님이 선택한 자를 시기하고 미워하였더니 결국 그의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는 그의 모습을 보면 가련하기까지 합니다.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이 사울의 이야기를 계속해서 우리가 살펴보고 있지만 계속해서 느끼게 되고 생각하게 되는 것은 우리는 결코 사울과 같은 그러한 삶을 살아서는 안 되겠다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귀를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어떠한 경우라도, 경우에라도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일 앞에 시기하고 질투하는 일이 없어야 하겠습니다. 모든 일에 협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노력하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어떠한 경우에라도 어떠한 다급하고 급한 일이 있다 할지라도 결코 우리는 우상 숭배하는 일이 없도록 자신을 점검하고 다스려야 하겠습니다. 그러한 은혜 가운데 그러한 기준을 가지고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사울에 관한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의 뜻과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어떠한지에 대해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결국 멸망을 향해 달려가는, 종말을 향해 달려가는 사울의 그 모습을 볼 때면 너무나도 답답하고 또한 가련한 그러한 생각까지 듭니다. 어떻게 하면 사람이 저렇게까지 나락에 떨어질 수 있을까? 그러나 생각해보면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떠난 자의 최후는 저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구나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으로부터 떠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밝히 깨달아 알게 하시고 그 뜻과 그 계획하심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시고 오늘 하루의 삶이 반드시 그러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안에 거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아니하시는 것은 흔적조차도 모양조차도 끊어버리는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귀한 하나님의 자녀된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코로나의 온전한 종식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선교사님들의 사역을 위해서 또 우리 교회 교인들의 예배 회복 다음 세대 교회 학교의 부흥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또 피택 받으신 분들 귀한 일꾼들로 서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교회 새롭게 모실 부목사님이 속해 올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교회 내 교인들의 건강, 나라와 민족과 세계 평화를 위해서도 꼭 기도해 주시고, 또 각자의 기도 제목 따라 기도하실 때 우리 주여 크게 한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